푸틴과 나의 철학 전술. 지구촌 평화는 핵보다 강한 포스터 디자인이다. 어이 푸틴아, 피 안 흘리고도 전쟁하는 법을 가르쳐 주라? 칠십 년간 안에 대통령의 어깨에 짊어진 망태이다. 이 망태에는 스탈린, 모택동, 시진핑, 김일성, 소와 덴노의 기시다, 김정은이 담긴 그림을 남한과 대만의 우크라이나 지역 각 개인의 건물 관공서에 거꾸로 포스터로 만들어 붙여놓고 생활하고, 개인의 옷에도 전범자를 모델로 해서 붙여놓고 생활함으로 인해 지구촌 전쟁은 없어진다. 바다에서도 영령들이 싸움을 말린다. 왜냐하면 전범자 얼굴에 핏자국이 묻히면 시진핑과 모택동이 좋아하지 않아요. 이들의 얼굴에도 피가 묻힌다. 그래서 대만과의 전쟁도 막으면서 불신과 욕망은 사라진다.
이야, 이거 좋네. 인천에 산 인천에 인천에.
이리하여 우크라이나 지역 각 주변 국가로 개인의 건물 관공서에 거꾸로 포스터로 만들어 붙여놓고 생활하고, 남한 지역의 각개의 지역에도 마찬가지로 김일성, 김정은이 담긴 사진과 소와 덴노의 기시다를 거꾸로 포스터를 붙여놓아 육이오 동란을 사전예방 방지한다.
인천 얼마나 없는 거야?
한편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협상에서 물러서지 마라. 동북아 신한국 연방 점령료 지불을 안하는 사기꾼에게 물러서지 마라.
예, 맞게끔 이제 욱하는 성격이 있는데
주변 국가 모두로 대규모로 스탈린, 소련, 푸틴의 포스터 디자인의 러시아 침공지역에 살포하여 심리전술을 독점한다. 내 개똥철학 전술을 너에게 주기 싫어요. 이 설명 후 후에는 경제성장을 설명해요. 신한국 연방정부 초대국왕 이우성배상. 나의 이메일 주소는
표정 관리를 잘하시면 뭐 원만하게 잘 넘어가요. 근데 표정 관리를
이우성입니다.
야단을 맞아도 어?